그래서 어디서부터 시작하라는 거야? 은행, 신용보증기금, 기술보증기금? 정답을 말씀드리면, 그런데 문제는 대표님이 어느 기관에 어떻게 어떤 절차로 준비를 해야 되는지 모르시죠? 안녕하세요. 정책자금 스토리 이진석 대표입니다. 대표님들 사업을 진행하시다 보면 사업 자금이 필요하신 경우가 많으시죠? 그럴 때 주변에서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신용보증기금을 가라, 기술보증기금을 가라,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근데 막상 진행을 하시려고 하면 어디로 가셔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신용보증기금이랑 기술보증기금 둘 중에 어디로 가셔야 될지 명확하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먼저 이름부터 헷갈리실 거예요. 신용보증기금은 줄여서 신보, 기술보증기금은 줄여서 기보입니다. 둘 다 정부 기관에서 만든 공공기관이고요. 대표님이 대출을 받으실 때 은행이 이분 괜찮은지 확인 좀 해볼게요 라고 하잖아요. 그럴 때 대신 제가 나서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라고 하는 곳이 보증기관입니다. 즉 대표님의 신용이라든지 기술력을 평가해서 보증서를 발급해주는 공공기관이에요. 이 보증서를 발급받아서 은행에 제출을 하셔야지 대출이 실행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신용보증기금이랑 기술보증기금은 보증해주는 조건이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신용보증기금, 줄여서 신보라고 한다고 했죠. 신보는 이름 그대로 신용이 중심이 됩니다. 그러니까 신용이 좋고 매출이 어느 정도 되시는 분들한테 유리하다고 보시면 돼요. 한 대표님이 카페를 삼 년째 운영한다고 예를 들어볼게요. 신용도 좋고 매출이 꾸준하게 발생을 한다면 기술보증기금보다는 신용보증기금으로 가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기술보증기금은 기술력이 바탕이 되는 곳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대표님이 에이아이 기술을 개발을 했거나 특허 기술을 보유한 업체라면 아직 매출이 낮더라도 그 미래의 기술 가치를 보고 지원을 해주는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술보증기금은 특허를 가진 제조업이나 소프트웨어, 아이티업 같은 경우에 그 미래의 기술 가치력을 보고 보증을 해주는 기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술보증기금으로 선택을 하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할 수가 있고요. 그럼 여기서 이런 질문이 생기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디서부터 시작하라는 거야? 은행, 신용보증기금, 기술보증기금? 정답을 말씀드리면 사업에 맞는 기관을 선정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은행부터 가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실제로는 대표님이 직접 신용보증기금이나 기술보증기금에 직접 신청을 넣는 게 우선이에요.
보증기관에서 보증심사가 승인이 되면 발급되는 보증서를 가지고 은행에 가서 대출을 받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대표님이 어느 기관에 어떻게 어떤 절차로 준비를 해야 되는지 모르시죠? 신청을 하실 때 조건을 잘못 이해하고 잘못 신청하면 서류에서 바로 탈락입니다. 탈락되면 한 달 넘게 대표님은 준비를 하셨는데 시간은 시간대로 낭비를 하시고 다시 준비하느라 대표님은 지치시겠죠. 그럼 당연히 사업에 집중을 못 하시게 될 거고요. 그래서 신청 전에 대표님 사업에 맞는 자금 구조를 정확하게 설계를 하고 신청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신보는 신용이 중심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매출이 어느 정도 발생을 하고 신용이 좋은 대표님들께 유리합니다. 기술보증기금은 기술이 바탕이 된다고 말씀드렸죠. 대표님이 특허를 가지고 있거나 기술 경력을 가지고 있다면 기술보증기금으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아직도 선택을 못 하시겠다면 은행을 가지 마시고 전문가 상담부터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기관이 요구하는 핵심 자료를 모르고 들어가기 때문이에요. 신용보증기금은 대표님의 신용점수를 보고 재무제표와 같은 수치로 된 데이터 기반을 보여줘야 됩니다. 신용보증기금을 들어가는데 대표님이 기술사업계획서를 들고 간다면 바로 탈락이겠죠. 기술보증기금은 아이알 자료 같은 대표님 사업에 대한 기술사업계획서를 들고 가신다면 훨씬 더 좋은 평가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기보에서는 이 자료들이 핵심 자료라고 보시면 돼요. 기술보증기금을 들어가시는데 대표님이 부가세 자료나 재무제표 같은 자료를 들고 가신다면 기술력 입증 부족으로 서류에서 당연히 탈락하시겠죠. 결국에는 기관마다 보는 포인트들이 다르기 때문에 대표님 사업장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고 기관에 접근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건 누가 더 유리한가가 아니라 대표님 사업장에 누가 더 잘 맞는가가 중요한 거예요. 신용보증기금은 기술력이 없어도 매출이나 신용점수만 꾸준하다면 보증이 진행될 수가 있고요. 기술보증기금은 매출이 없더라도 대표님의 기술만 명확하다면 보증이 진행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신용보증기금은 매출이나 신용이 중심이라고 보시면 되고, 기술보증기금은 대표님 사업장의 기술이 중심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오늘 이 영상 보시고 나한테는 신용보증기금이 맞을까? 기술보증기금이 맞을까? 내가 정책자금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될까? 고민이신 분이라면 아래 설명란에 제 연락처를 남겨 놓을 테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제가 대표님 사업장을 꼼꼼하게 분석해서 어느 기간이 맞는지, 어떤 자금을 받을 수가 있는지, 어느 정도 받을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아래 댓글을 남겨주세요.